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요새 더 뉴 그랜저 IG 차량을 많이 찾으셔서 제가 또 메리트 있는 차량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 현대자동차 더 뉴 그랜저 IG 2.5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1년식 81,200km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옵션이 충분히 많이 들어가져 있고요. 가격도 훌륭하게 나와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색상 보시면 블랙 색상처럼 보이지만 다크 블루 계열의 색상이고요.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보면 검정 색상과 되게 비슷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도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방향 지시등 보시면 백화 현상 전혀 없고 깨짐 그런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완벽하지만 앞쪽 펜더 쪽에 붓터치 자국은 여기 이렇게 조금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미세한 흠집은 조금씩 자리 잡고 있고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흠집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너무 관리 상태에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되어져 있고 아래쪽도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 전동 트렁크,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지금 뒤쪽에 번호판이 없는데 이거는 새로운 번호판으로 교체를 할 거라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요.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 아래 바닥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후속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엔진 소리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81,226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옆쪽으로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ECM 룸미러, 위쪽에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가운데 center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이렇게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드라이빙 모드, 전자 파킹 센서, 후속 커튼 버튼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여기 컵 홀더, 여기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안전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딱 알맞고 가격까지 너무 훌륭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